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계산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계산기도 절반이 넘게 이제 캐릭터가 됐고, 앞으로 이제 오늘이 끝나면 이제 8캐릭터가 남아있는데 빨리 다 끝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DPM 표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1분 기준으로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맞이한 캐릭터들은 스트라이커, 검마, 여런처, 그리고 넨마까지 4캐릭터를 준비를 해왔고요. 이번부터 바뀐 게 2차 각성을 추가했습니다. 따라서 기존에 제가 표로 한 번씩 보여드렸었던 해당 내용들은 1차 각성만 있어서 걔네들이랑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기존에 계산기를 다뤘던 친구들 역시 차후에 DPM표를 다룰 때는 2차 각성까지 다 포함을 시킬 예정이고요. 오늘 거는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팅은 거의 극종결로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요. 20-15에서 16강, 그리고 마법부여 및 5층카 엠블렘들도 다 종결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캐릭터는 몬스터 레벨 80레벨, 그리고 몬스터 속도는 0으로 계산이 되었고 스킬 1분 기준으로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인피 사용 시 당연히 4에서 5초 스킬 횟수를 적게 반영을 했고요. 자, 공허, 명계, 악마, 다크홀 등 일부 방어구는 방어구에 맞는 룬을 착용했으며 왜곡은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맹공 고점 세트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신 분들이 계세요. 이게 사실 여기 표에도 있는데 영상을 잘 보시면은 거기에도 나와 있습니다. 맹공 고점이란 서브마린 어깨 벨트, 낭인 하이 신발, 그리고 상위 5tier 기준 힘지능 35% 아무거나 끼는 걸 맹공 고점이라고 하는 거고요. 사실 이게 이렇게 하신다고 해도 데미지가 한 0.8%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굳이 맹공 고점까지 가실 필요는 없다. 좀 설명을 드리면 되겠고, 엘리트 장비 상위의 옵션이 맹공 규율 수호가 3셋이 유지가 된다, 유지가 안 된다로 말이 좀 많은데, 만약에 3셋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인피 풀셋은 사실상 사장을 당한다. 이 정도를 설명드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스트라이커입니다. 스트라이커의 이쪽에 있는 계산값은 원인치 라이징 4회고요. 차후에 마지막 표에서 원인치 라이징 3회도 별도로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제일 강력한 무기는 의외로 노바가 나왔어요. 건틀릿들은 데미지가 약한 이유가 원인층 라이지 3회밖에 적용이 안 됩니다. 1분 기준. 그래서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이쪽은 4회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값이 좀 더 높은 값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일단 노바가 제일 높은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그림자 유랑가와 그리고 기어와일드 어트랙트까지도 생각보다 데미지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분노의 핵펀치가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스킬 트리까지 이제 35제로 갔었을 때가 데미지가 제일 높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그렇게 썩 추천드릴 만한 무기는 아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파이터의 본능 역시 추천드릴 만한 무기는 아니다. 노바의 데미지 기대값과 그림자 유랑가 그리고 기어와일드 어트랙트의 데미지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노바를 끼는 게 제일 좋되 그림자 유랑가나 기어와일드 어트랙트로 어느 정도 종결을 지으셔도 나쁘시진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구 기대값은 노바를 기준으로 했고요. 데미지가 맹공 고점 기준보다 더 높은 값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늘 나오는 블랙보물입니다만, 블랙보물 같은 경우에 한 대라도 맞으면은 이제 버프가 풀려버리죠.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전혀 아닙니다. 스트라이커는 한 대도 안 맞으면서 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래서 안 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화속이신 분들은 뭐 명계 풀 세트을 가셔도 뭐 되기는 되겠다 말씀드리면 되겠는데, 그렇게까지 억지로 가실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죠. 지금 0.34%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걸 보면. 자, 그 다음에 인피니티입니다. 확실히 이제 2차 각성이 나오고 나서 데미지가 퍼고뎀이 예전에는 뭐 적게 나면 한 1, 2%에서 뭐 많게 나면은 한 4%, 5%까지 차이가 나던 게 데미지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각기라든가 각성기라든가 이런 거에 한방 데미지들이 약한 세팅이다 보니까 인피니티 자체가 사실상 엘리트 장비까지 나오면, 그래서 제가 아까 조건에서 사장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뭐 암속 스컬을 하시는 분들은 벨트 정도만 속추된 벨트로 가주시는 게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조 장비입니다. 보조 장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좋은 모습이, 자, 니베르 계급장 엑소더스 경전 그리고 파르스의 황금잔이 무난하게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아테나의 지혜 같은 경우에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테나의 지혜는 고tier로 드신 분들은 일단 쓰셔도 되겠다, 이 정도로만 설명하고 넘어가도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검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마 같은 경우에 이제 도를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도도 준비를 했는데, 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명도 마사 문해를 착용할 때 그래도 구원의 이기 대검 대비해서 좀 따라잡는 모습이 나오긴 한다. 근데 이거는 공속충들이 아니면은 굳이 쓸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힘센 난쟁이의 망치 역시 구원의 이기보다 약간 더 높은 모습 보여주지만, 검마 같은 경우에는 버서커랑 다르게 대검을 제외한 이렇게 도라든가 아니면은 둔기를 끼시면 항마가 떨어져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구원의 이기 대검보다 좋은 검들은 양검 간장과 중력 대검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으며, 제일 높은 기대값을 보여주는 것은 중력 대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방어구 기대값입니다. 방어구 기대값 같은 경우에도 높은 값들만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뭐 제일 먼저 나오는 거 항상 똑같습니다. 블랙보멀. 그래도 이제 검마 같은 경우에도 높이격으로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블랙보멀은 안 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맹공 고점 Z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화속이신 분들은 명계를 살리려면 살릴 수는 있겠고, 그 외에 뭐 특이한 세팅은 딱히 없는 것 같네요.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조 장비입니다. 보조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제일 높은 기대값이 제 기억에 이번에는 아마 아테나로 기억을 하는데요. 매우 근소한 차이로 한 0.1%가량 높습니다. 따라서 뭐 이 4개 중에서 아무거나 고tier를 먹는 걸로 바로 갈아타서 껴주시면 되겠다. 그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검마는 사실 그렇게 크게 재밌는 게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여런처입니다. 여기서가 좀 이제 재밌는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잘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레이저 홀릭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많이 떨어져요. 추천을 안 합니다. 붐앤드 붐 역시 데미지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쿠아리우스가 그나마 이제 구원의 이기와 0.07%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과격한 자의 캐논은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펜자파우스트가 재밌는 결과를 보여주는데요. 남런처에서는 펜자파우스트에서 올려주는 슈타이어가 15제다 보니까 스킬룬의 효과를 받았었어요. 근데 그 여런처 같은 경우는 세이브가 10레벨 스킬이라서 스킬룬의 영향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펜저파우스트를 끼기도 애매한 게 여런처는 대부분 스킬들 여러 개를 한 번에 3개까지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콤보 시스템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펜저파우스트를 쓰기에는 좀 콤보 시스템이 좀 많이 꼬이죠. 그래서 펜저파우스트를 높은 기대값이 나오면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당연히 높은 기대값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좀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외로 이제 높게 나온 게 액션 리폼 머스켓이에요. 이제 남런처 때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데미지 자체의 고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만 이제 여런처 같은 경우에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끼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 게 핸드 캐논을 낄 때 이제 공속이 올라가고 스킬 연사 속도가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던파모바일에서 스킬 연사 속도라는 게 무슨 걸 의미하냐면은 공속 곱하기 스킬 연사 속도를 이 두 값을 서로 곱해요. 그래서 특정 임계점이 넘어가면 스킬을 사용했었을 때 더 빠르게 스킬들이 나가게 됩니다. 그런 캐릭터가 딱 두 개 있어요. 남레인저랑 여런처 이렇게 두 개예요. 그러다 보니까 액션 리폼 머스켓을 쓰시면 스킬 프레임을 맞추는 게 약간 좀 꼬이시기는 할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연사 속도와 공격 속도에 비례한 그 스킬들의 프레임 감소율은 저는 이제 여런처가 본캐가 아니라서 그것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여런처 나중에 장인분들이 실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방어구 기대값입니다. 방어구 기대값이 좀 재밌는 값이 있는데요. 블랙포멀, 명계, 뭐 인피니티 이런 것들이 있는 건 그럴 수 있는데 인피니티 3세트들이 생각보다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이저 홀릭 역시 맹공 고점보다 높은 값을 보여주고 있고요. 인피니티 3세트 하이어깨 신발 붐앤붐이 맹공 고점보다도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는 1.58%라서 약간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붐앤붐과 인피 3세트이 무조건 좋은가요? 이걸 껴야 되나요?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여런처 분들은 45제 스킬룬 혹은 35제를 이미 맞추셨을 거예요. 40제 스킬룬을 새로 다시 맞추면서까지 붐앤붐과 인피니티 3세트를 어거지로 가야 한다라는 가정이 있으면 사실 추천을 그렇게 드리고 싶진 않아요. 맞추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나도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약간 좀 비추라고 생각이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여런처 자체가 콤보 시스템으로 대부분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인피니티를 사용하시면 스킬이 상당히 많이 꼬이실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정말 고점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피니티 하이 어깨 신발을 끼시고 붐앤붐까지 낀 상태에서 40제 스킬룬까지 다 맞추고 나서 콤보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고 후열포대랑 뭐 직사화기랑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어떤 스킬들이 어떤 분류에 들어가서 어떤 스킬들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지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신 분들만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마디로 운용 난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저분들한테 굳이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크게 특이한 건 없고 맹공 고점이 뭐 이 정도의 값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속추댐을 간다고 하면 1.58% 정도가 세진다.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조장비입니다. 보조장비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재밌는 값이 사실 없어요. 늘 보는 것처럼 니베르, 엑스도스, 파로스가 제일 무난한 값을 보여주고 있고 그것보다 아테나가 약간 더 높은 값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피니티 3세트 붐앤붐 그리고 레이저 홀릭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넣어놨는데 그때는 엑소더스가 제일 높은 값을 보여준다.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넨마스터입니다. 넨마스터의 경우에는 대부분 시너지 세트을 가시겠지만 딜러를 가실 분들도 있어서 제가 두 개를 준비를 해왔어요. 제가 저번에 여프리 할 때 말을 했었는데 딜러용 스킬 트리랑 시너지용 스킬 트리를 나눠서 계산을 했다. 딜러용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넨가드를 안 찍었습니다. 넨가드를 안 찍고 이제 뇌각이랑 기옥탄을 찍은 스킬 트리이며, 시너지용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그 뇌각을 빼고 기옥탄을 1레벨인가 뺐을 거예요. 그리고 넨가드를 만렙까지는 아니고 26레벨인가? 만렙 바로 한 칸 전? 그렇게까지 해서 극대화를 이제 시켜놓은 스킬 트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일단 데미지 자체는 딜용으로 간다고 하면은 다크 블리거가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다크 블리거가 오히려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그나마 착용 가능한 게 이제 라이키리 정도가 됩니다. 천염의 냉수라든가 아니면 분신 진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약한 모습을 보여줘서 굳이 낄 필요는 없는 아이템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나마 이제 시너지로 간다고 하면은 데미지 기대값이 좀 많이 떨어지죠. 기본적으로 시너지 스킬 트리를 착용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미지가 <laughs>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시레브로 카리스로 시너지 분들은 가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방어구 기대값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방어구 기대값 같은 경우에는 블랙포멀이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만 항상 말하죠. 굳이 가실 필요는 없다. 그나마 뭐 넨마 같은 경우에는 뭐 넨가드 있으니까 가도 되지 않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넨가드가 있다고 해도 어차피 10몇 초 동안은 붙어서 한 대도 안 맞고 하시는 게 저는 좀 어렵다고 봐요. 물론 이제 50레벨 각패라든가 아니면 이제 회천 등을 통해서 공격을 흘릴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가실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라면은 좀 이제 노피격으로 <laughs> 하기에는 그래도 넨마 자체가 어느 정도 근접 딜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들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너지도 좀 봐야겠죠. 시너지 같은 경우에 이거 약간 스포가 돼버렸는데 비콘보다 헤라가 약간 더 높은 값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비콘테일을 끼셔도 되는데 뭐 헤라나 비콘테일 중에서 높은 걸로 이제 껴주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길잡이에다가 시레브로 카리스를 기준으로 한 값입니다. 당연히 너무나 당연하게 세계 파괴자가 데미지 자체는 제일 높게 나오고요. 근데 세계 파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마방 감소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프로키온을 착용하시는 게 제일 무난하게 본인 데미지 챙기면서 파티 딜까지 가장 많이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아니실까. 그래서 시너지 분들은 시레브로 카리스 그리고 프로키온 방어구 끼시고 악세는 길잡이에 보조장비는 헤라를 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조장비 기대값입니다. 제일 높은 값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일 높은 게 니베르, 엑소더스, 파라스, 국밥 라인들이 제일 높은 값을 보여줬고, 다만 아테나의 지혜 역시 일단 고tier로 나온다고 하면 딜넨마 분들은 끼셔도 된다. 그 정도만 말씀드리면서 시마이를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비콘테일이랑 헤라의 수호, 이렇게 두 개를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죠. 헤라의 수호가 약간 더 높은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비콘테일 3tier가 있는데 헤라의 수호를 1tier부터 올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데미지 차이가 아예 안 나는 수준이에요. 그냥 둘 중 높은 걸로 뜨시면 그대로 쓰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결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결과입니다. 일단 오늘 제일 높았던 거는 여런처 인피 붐앤붐 조합이 제일 높긴 했었었고요. 이제 붐앤붐으로 가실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일단 숙련도 자체가 높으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인피니티 하이 어깨 신발을 낀 상태로 40제 스킬론까지 재파밍을 하셔야 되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추천은 안 드리지만 갈 분들은 가셔도 된다. 사실 근데 이 두 개 차이가 약 1%급밖에 차이가 안 난다. 억지로 가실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악세는 황홀경을 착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보조장비는 엑소더스, 황금잔 니베르, 그 다음에 아테나가 나왔습니다. 자, 검마입니다. 검마 같은 경우에는 중격대검을 껴주시면 되시겠고요. 방어구는 맹공 고점에다가 속추된 벨트가 있으신 분들은 속추된 벨트로 가주시면 되겠고, 악세는 황홀경, 보조장비는 아테나가 엑소더스 황금잔 니베르보다 약간 더 높은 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런처입니다. 이제 아쿠아리우스를 넣었는데 일단 액션 리폼 머스켓을 쓰시면 사실 이것보다 더 높아요. 근데 액션 리폼 머스켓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좀 취향이 좀 많이 호불호를 탈 것 같아서 이쪽에다가 굳이 넣지는 않았습니다. 방어구는 맹공 고점 및 속추된 벨트까지 착용 가능하시며 악세는 마찬가지로 황홀경, 그리고 보장비는 아쿠아리우스를 착용하신 경우에 45제가 좀 더 레벨이 강화가 됩니다. 스킬로는 역시 랜서를 착용하시기 때문에 아테나가 약간 더 높은 모습이 그때는 보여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 스트라이커입니다. 1인치 라이징 4회와 1인치 라이징 3회로 나눈 값이고요. 맹공 고점에다가 그리고 이제 속추된 벨트까지 착용해서 하실 수 있겠다. 악세는 당연히 황홀경을 끼시면 되고, 보장비 같은 경우에는 엑소더스 황금잔 니베르가 제일 좋으며 아테나가 거의 근소하게 그거보다 약간 떨어지는 값을 보여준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넨마스터 딜셋으로 갔었을 때입니다. 무기는 다크블러그를 착용하시면 되겠고요. 방어구는 맹공고점 및 맹공고점 플러스 속추된 벨트까지 착용 가능하시며 악세는 황홀경에 보장비는 엑소더스 황금잔 니베르 라인의 애들이 아테나보다는 약간 높더라. 그리고 넨마스터 시너지로 갔었을 때입니다. 시레브로 카리스를 끼시고 그 다음에 프로키온 하늘의 길잡이 헤라 비콘보다 약간 좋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데미지 기대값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